시작.
나의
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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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시작.
나의
아, 애가 나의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야. 나의, 나의 올라가지 않고 딱 잡을 수 있게. 시작.
나의 음성 나의 호흡 주신 이가 자격 없는 자를 불러 노래하게 하시네. 나의 고백
거기, 거기, 거기서. 나도 더 밑에 소리가 나의 이게 안 올라가게. 나의, 나의. 야.
나의
나의, 나의.
나의 고백
자, 얘는 잘 그래도 들어왔는데 고에서 너무 좁은 고백 나의 고 그 통으로 더 이렇게 갔으면 좋겠어요. 시작.
나의 고백 나의 찬양 온전케 하시려 나를 불과 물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시네.
지나가게 애가 또 달라붙는단 말이야. 지나가게 하시네. 네. 지나가게.
지나가
시, 시, 시작.
지나가게 하시네.
불 가운데
불 가운데 지나며
더, 좀만 더. 불 가운데 지나며 이렇게 라인을 만드는 시작.
불 가운데 지나면 모든 것 소멸되어
예수님만.
예수님만 남게 하시고
어,
물 가운데 지나며 모든 것 소멸되어
어,
주님 손만 붙들게 하
오케이. 주님 손만 붙들게 해서 끌어봅시다. 시작.
주님 손만 붙들게
시작.
주님 손만 붙들게
하시네.
하시네.
하감. 하시네. 그대로 들어가야 돼요. 하시네가 아니라 하시네. 더, 더 중심이 있어야 돼요. 아, 하시네. 주님 손만. 시작.
주님 손만 붙들게 하시네.
그 콧소리로 시작을 하지만 그래도 어, 이 중심이 올라가지 않아야 돼요. 애 발음에서 많이 올라가거든요. 애 발음이 어렵긴 한데. 더, 더, 더 밑에 있어. 주님 손만. 야, 야.
주님 손만 붙들게 하시네. 내 입술 주님 닮기 원하네. 숨소리도 내 호흡 주님 닮기 원하네.
음, 네, 내가, 내만 해봅시다. 시작. 네, 시작.
내, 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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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끌어봅시다. 네, 음악. 시작.
내
<clears throat> 음에서 잡아. 내에서 먼저 잡고 들어가야 되는데 네, 내는 대충 내고 네 이런단 말이야. 네 포지션이 네 똑같이. 네, 그거를 잡아봅시다. 시, 네, 네, 시작. 자, 내 음성 주님. 시작. 음정, 음정, 음정. 시작. 자, 라인을 내 음성 주님 뭐 쉬어도 되고 담기 원 담기 원 다 그 텐션이 담기 원하네 숨소리도 담기 원 더 갖고 있어요. 버리면 안 돼요. 내 음성 주님 어려운 거 했어도 그 다음 또 책임을 져야 된다. 음, 시작. 그렇지. 어? 내 호흡가 호흡이잖아요. 호흡은 이제 생명이란 말이 있듯이 H가 더 많이 들어왔습니다. 한, 호, 니, 니, 호, 띠라라라 리라라라라 라인을 만들어야 돼. 더 그러면 더, 더 이렇게 탁 에너지가 탁 호, H가 더 많이 들어요. 호, 시작. 네, 네, 샵, 샵. 호! 시작.
내 호흡 주님 닮기 원하네.
그렇지, 갖고 놀아야지. 원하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네, 호흡 시작.
내, 내
어디서부터?
네, 호흡 시작.
여기. 그 앞에서부터 하면 안 될까요?
시작.
내 음성?
음,
응.
이 뒤에 거까지 하는 거 아닌가? 오케이.
거기 또
네, 음성 시작.
내
자, 네. 음, 이게 아니라 좀 안 끊기게 네, 음성 주님. 안 끊기기 시작.
숨소리도 내 호흡 주님 닮기 원하네.
네.
나를 버리신 주님 앞에 거룩한 악기 되어 내 평생 주님 한 분만 높이리라.
그래서 라인은 첫 음정을 낼 때, 네, 호가 아니라 네, 호, 으아, 힘을 하복부에서 으아라리라, 아라, 이렇게.
그 강혜정 씨처럼 지금 이렇게 뭐랄까 지금은 좀 이렇게 그냥 깊이 있게 깊이가 없긴 하지만 깊이 있게 부른다고 한다면 좀 그렇게 강혜정 씨처럼 예쁘게 부르는 것도 좀 해보고 싶은데
음. 일단은 어느 정도 기본기가 된 상태에서 내가 아주 이렇게 그 위치아를 보이면서 이렇게 밝게 그렇게 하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지금 그 호흡을 쓰는 이 힘이라 그럴까?
아직 기본기
그게 아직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이제 막 올라가니까 그거는 소리가 워낙 밝고 이쁜 소리이기 때문에 그거는 문제가 안 된다고 봐요.
음, 음,
근데 지금 이제 일단 이거 주는 이거를 만들고 내가 이렇게 하든지 뭘 하든지 해야 되는데 이거가 없이 아, 압력이 없이 이게 딸려 올라가면은 발성적으로 이제 너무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소리가 되니까 일단 그렇게 어, 가고 어, 워낙 워낙 소리를 이쁘게 내는 스타일이라서 그거는 굳이 그렇게 막 안 해도 될 거예요.
음, 음, 음.
이런 이제 화나 이런 그 돌아가는 소리나 이제 아까도 원하 할 때 이 원 하도 소리가 빈 이, 아닌 소리거든. 내 호흡 주님 담기 원하. 어, 끌어볼까? 여기 내 호흡 시작.
내 호흡 주님 담기
하 끌어봐. 올라가지. 하, 아까보단 잘 내긴 했는데 하 올라 하
다, 한번 다시 다시 해볼게, 다시.
그치? 쓰는 쓰는 호흡으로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하에서 끌어내. 시작.
내 호흡 주님 담기
샵 되잖아.
삽됐어.
그러니까 이걸 잡고 그 다음에 탁 내야 되는데 아
난 잡는다고 잡는데 자꾸 올라가는.
하만 해봐요. 시작. 네. 하네. 시작. 이제 소리를 낼 때는 이제 막 그냥 찍는 게 아니라 하네. 근데 이게 이어서 하면은 더 아- 이게 힘들어요. 지금 찍어서는 뭐 그나마 안 돼. 한번 해봐요. 거기서 하에서 끌어봐요. 네, 호흡 시작.
내 호흡 주님 담기
보면 이제 혀 뿌리도 이렇게 많이 올라가고 혀 끝 여기도 그게 좀 놀래면 이게 더 있어야 돼.
음, 근데 아 발음이 좀 그렇게 명확하게 내기 힘드니까 약간 어로 많이 여는데 일단 열어야 돼. 어, 그러니까 그거 부분도 조금 비는 소리긴 해. 근데 이거를 많이 해야 돼. 많이. 음, 그래서 발음을 찍으면서 그 다음 레가토 그 발음을 연결해서 라인을 만드는 작업이 되게 노래할 때는 되게 중요한데 어, 좀 잘 하고 있어요. 잘 하고 있는데 이런 그 특정 음정은 비는 소리, 그 다음에 처음에 예, 이 옥타 이, 이 인터벌이라고 하지. 그러니까 소리 음정을 이제 딱 도약하는 부분이 이제 어려우니까 그냥 내긴 하는데 어찌됐든 이렇게 들어요. 내 음, 뭐 내를 버리고 음을 하는 게 아니고 연관해서 그 다음 소리를 내는, 연관해서 그 다음 소리를 내는 그런 라인을 만드는 작업이 있어야 굉장히 디라라리라리라라라 티라라라 굉장히 피어나는 한 묶음으로 한 프레이즈로 라인을 만드는 게 호흡에도 중요하고 이제 듣기에도 되게 어, 어울리는 소리로 만들 수 있다라는 거지.